아, 깨끗하게 닦이네. 에코살림 전문가 김나나입니다. 삼십 대 이상이라면 누구나 겪는 오돌도돌한 피부, 이런 문제성 피부. 자, 이런 문제성 피부를 우리는 피부 요철이라고 부릅니다. 삼십 대 이후뿐만 아니죠. 자, 이제 저처럼 오십 대 중반 이후 피부가 정말 조금만 신경을 써도 얼굴 확 뒤집어진단 말이에요. 자, 이럴 때 왜 이런 문제가 생기는지를 좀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이렇게 문제가 생기는 이유는 도대체 뭘까요? 그것은 바로 각질 때문이야, 각질 때문이야, 모든 건 각질 때문이야. 바로 각질 때문입니다. 이 각질이라고 하는 거는요, 원래 기저층에서 만들어지는데요. 기저층에 살아있는 세포들이 차곡차곡 척척 척 이렇게 약 사 주 곱하기 칠 일, 그래서 이십팔 일 동안 올라온 다음에 탁 떨어져 나가야 됩니다. 자, 그런데 나이가 점점 들어갈수록 이 생체 주기가 너무 길어져. 그래서 이 각화 주기가 엄청 길어집니다. 그러면서 이십팔 일 동안 올라왔던 애들이 떨어져 나가야 되는데 떨어지질 못해. 왜? 늙었으니까요. <laughs> 그래서 얘네들이 자꾸 켜켜이 쌓여요. 쌓여, 쌓여, 쌓여. 자, 이렇게 되면 문제가 뭘까요? 모공을 막겠죠. 자, 이렇게 모공만 막아요? 우리가 또 화장이라는 걸 매번 하잖아요. 이 화장 찌꺼기랑 요즘에 땀 많이 흘립니다. 피지도 나와요. 자, 이런 것들이 막 다 엉겨가지고 각질이랑 엉겨. 그러면 또 무슨 일이 벌어져요? 얼굴을 다 막아요. 그러면 애가 숨을 쉴 수가 없죠. 자, 그리하여 피지들이 나오지를 못해요. 그래서 피지들이 그냥 이게 올록볼록하게 다 올라와. 이런 것들을 우리는 피부 요철이라고 합니다. 또 이러다가 와, 이 색소 침착이라는 것도 일어나요. 왜? 각질이 제때 다 떨어져 나가야 피부가 맑고 투명해지는데요. 그러지 못한다는 거죠. 이 색소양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자, 이런 걸 우리는 색소 침착이라고 하거든요. 자, 그러므로 이 각질을 제때 녹이기만 한다면, 각질을 제때 떨어뜨리기만 한다면 우리 피부는 정말 맑고 투명하고 윤기가 자르르 흐를 텐데, 그죠? 자, 그러므로 결론은 바로 이거죠. 잘 닦아야 된다는 거. 역시 화장은 하는 것보다 지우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피부를 잘 닦기 위해서 제가 오늘 하나를 추천해 드리려고 해요. 바로 그것은 더위치의 효소 가루 세안제입니다. 아우, 얘는 정말 저희가 십사 년 동안 팔았는데요. 지금까지 팔고 있습니다. 스테디셀러죠. 이렇게 오래 판 이유는 뭘까요? 그만큼 사랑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자극 없이 각질을 녹이는데 얘만한 게 없어요. 왜냐하면 여기 안에 파파인이라고 하는 물질과 백년초라고 하는 가루가 들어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파파인이란 게 도대체 뭐냐? 혹시 파파이야라고 하는 열대과일 좀 아세요? 네, 먹으면 맛있죠. 그 아시죠? 그 약간 주황색 나는 애. 네네네. <laughs> 바로 걔예요. 자, 덜 익은 파파야 열매를요, 껍질을 살짝 까거나요. 또는 칼집을 이렇게 내잖아요. 그러면 얘가 즙이 떨어집니다. 즙이 뚝뚝뚝뚝. 그러면 그 즙을 모아요. 그리고 여섯 시간 정도 그냥 방치를 해요. 말려요. 그러면 뭔가 꾸덕꾸덕 하면서도 좀 단, 단단한 수지가 만들어지는데 이것을 파파인 라텍스라고 부르거든요. 이걸 정제하면 바로 파파인이 만들어집니다. 자, 그렇다면 이 파파인이 도대체 뭐냐? 단백질 분해 효소예요. 단백질을 싹 녹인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파파인이 피부에 발랐을 때 이 각질을 녹일까요? 안 녹일까요? 너무 잘 녹입니다. 그것도 자극 없이. 자, 우리가 각질을 녹이려고 막 떼수건으로 막 밀잖아요. 그럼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아세요? 피부 오히려 더 두꺼워집니다. 각질 오히려 더 쌓여요. 왜? 어머, 얘 지금 다 벗길라 그러네? 어머, 큰일 났다. 우리가 피부를 더 보호해야 돼 하면서 각질이 더 켜켜이 쌓여요. 자, 이렇게 자극을 나이가 들수록 자극 주시면 안 돼요. 때미시면 안 됩니다. 자, 이런 애들을 이용해서 얼굴에다가 싹 발라가지고 한 겹을 싹 녹여야 돼요. 자, 이렇게 녹이면 각질 제때 탈락하겠죠. 그러면 피부가 정말, 아니 근데 뭔지도 안 했는데도 피부가 정말 오 되게 부들부들하고 맑고 투명하고 매끈매끈해진다? 바로 그게 파파인이 해주는 역할이에요. 그것만 해주게요? 그렇게 녹일 때 색소 침착되었던, 색소 침착이라는 게 뭐예요? 색소가 켜켜이 쌓여있는 거잖아요. 그것조차 녹입니다. 그래서 피부가 헉, 맑고 투명해졌네 라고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파파인이라고 하는 게 이 효소 파우더의 제일 좋은 성분. 그래서 파파인이 들어있고요. 두 번째는 백년초가 들어있어요. 얘가 가루일 때는 이게 색깔이 잘 보이질 않는데 조금 있다가 보시면 알아요. 요게 색깔 변하는 걸 보셔야 돼요. 자, 저희가 백년초 가루를 넣었습니다. 이 백년초가요. 왜 백년이게요? 네, 백 년 동안 사니까 그만큼 생명력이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백년초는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그 선인장 열매. 그쵸? 색깔 되게 이쁜. 네네. 바로 그 백년초 가루인데요. 백년초가요, 사과보다 비타민이 열 배 많다고 합니다. 비타민씨가. 비타민씨가 그렇게 많으면 어디에 좋을까요? 피부 미백에 좋겠죠. 게다가 항산화 효과, 항노화에 좋은, 즉 탄력에 좋은 토코페롤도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므로 탄력도 잡겠죠. 게다가 항암 효과가 최고랍니다. 자, 그러면 항암도 하는데 암도 잡는데, 아니 여기 올라오는 뭐 쥐젖이나 이런 거 못 잡게요? 다 잡죠, 다 잡죠. <laughs> 그래서 피부를 좀 매끈해지라고 저희가 이렇게 백년초 가루를 넣었는데요. 저는 여기에 요즘에 율무 추출물을 좀 섞어가지고 많이 쓰고 있는데요. 아, 물론 미백이다 하시면 레몬 추출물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난 탄력이 좋아! 그러면 장미 추출물 섞으시면 되죠. 자, 이렇게 골라 쓰는 재미가 있습니다. 자, 그럼 저는 요즘에 율무 추출물 아시죠? 율무 추출물 그냥 얼굴에다가 막 들이부어도 되잖아요, 저희 거. 자, 그런데 이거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섞어보면 색깔 보실래요? 보이시죠? 보이시죠? 색깔. 어머, 이제야 백년초인 것 같죠? 그쵸? 그쵸? <laughs> 네네네. 네. 자, 요렇게. 저렇게 개워가지고 얼굴을 닦으니까 더 좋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좀 요렇게 해가지고 정말 보실래요? 이렇게. 보세요. 거품 나죠? <laughs> 이거 클렌징이라니까요, 클렌징. 네. 이 가루 세안제입니다. 세안제. 그래서 이렇게 거품을 내가지고 얼굴에다가 싹 발라주는데, 이렇게 발라놓고 제가 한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놔둬요. 그리고 나서 싹 세수를 하는 거죠. 그러면 화장도 너무 잘 지워지고, 또 요런 코 요런데 요즘에 뭔가 이게 피지같이 막 이렇게 좀, 좀 더러운 게 이렇게 올라오는 것들도 정말 싹 녹이는데 얘만한 게 없더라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즘에 사용하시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오늘은 이 가루 세안제를 소개시켜 드렸어요. 가루 세안제를 물에다가 이렇게 묻혀가지고 얼굴에다가 직접 다 도포하시는 것도 좋고요. 저처럼 추출물이랑 섞어가지고 내가 좋아하는 추출물하고 섞어가지고 하시는 것도 엄청 좋습니다. 율무 추출물. 오, 색깔 봐, 색깔 봐. 그래서 율무 추출물. 율무 추출물로 닦고 바르고, 음, 피부가 맑고 투명해지는데. 저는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가루 세안제하고 율무 추출물하고 섞어가지고 사용하는 방법 알려드렸고요. 여러분들의 피부 요철을 싹 사라지게 만들어주는 이 가루 세안제와 율무 추출물 섞어가지고 한번 사용해보세요. 얼굴이 피부가 더욱 맑고 투명해지고 이 화장도 싹 지워져가지고 아주 좋으실 겁니다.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아이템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